항상 예기치 못한 일이 있으니 그거 일어나도 그 놀라지 말고 그리고 항상 염두에 두고 더 조심해서 운전하라 하고 하고 그 사고에 대한 책임이 없다고 그러고 갔습니다. 그리고 한 옆에서 있던 그 백인 부부가 있었는데 그 부부가 그 경찰한테 쪽지를 주더라고요. 근데 아, 전, 아, 전, 저한테 줬네요. 저한테 줬는데 혹시 경찰이 어떤 추가 증언이 필요하면 자기가 해주겠다고. 근데 제가 내가 나중에 알고 보니 그분이 오클랜드에서 네 시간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이렇게 오클랜드에 놀러 오셨다가 이런 건데도 만약에 제가 요청을 하면 오겠다는 어, 되게 감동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은요, 어, 말씀을 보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 이 부분과 그 앞단락에 있는 어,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분위기는 굉장히 다릅니다. 똑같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는 굉장히 강한 어투로 말씀하십니다. 회개하라. 심판받고 너희들은 경, 심판날에 너희들의 그 죄를 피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반면에 이십오 절에서는 이십오 절 삼십 절 여러분과 저가 읽은 말씀 속에서는 굉장히 부드러운 톤으로 말씀하십니다. 마치 제가 사고가 났을 때 어, 부드러운 목소리를 안심시켜준 그 목소리처럼 어, 그런 부드러운 톤을 됩니다. 요즘 그 저와 우리 저희 가족이 그 제일 재밌게 보는, 재밌게 봤던 넷플릭스 드라마가 있습니다. 폭삭 속았수다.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네. 오늘 어머, 그러니까 Mother's Day인데요. 남자분들 혹시 그냥 속으로만 대답하시면 됩니다. 우리 남자 성도님들은 관식이에 가까우십니까? 아니면 학시 아저씨에 가까우십니까? 어, 저도 식구들한테 물어봤는데, 어, 저는 학시 아저씨에 더 점수를 예상과 달리. 예. 아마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 모습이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는 학시 아저씨의 톤을 말합니다. 학시, 너 뭔데? 너 똑바로 안 해? 이런 식이라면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관식이처럼 수틀리면 빠꾸, 수틀리면 빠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사실 오늘 이 말씀 하나면 설교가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조건을 붙이지 않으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근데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누구, 누구냐? 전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에 나온 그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지 않고 그렇지만 세상에 승승장구하는 사람들을 가리켜서는 한 예수님께서 심판의 말씀과 강한 어조로 학시, 너 뭔데? 네가 교만해서 내 말 안 들어?
이런 식으로 말하지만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 이 세상 가운데 힘들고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너 힘들지? 너 지금 어려운 가운데 처했지? 네 잘못 아니야. 나한테 와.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사실 성경에 보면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 그리고 서기관들처럼 아는 것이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아는 것이 많을수록 해야 될 것도 많이 늘어납니다. 그 책임감이 커지는 거죠. 근데 내가 아는 것이 많은 그 잣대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 잣대를 들이대는 순간 바로 교리적이 되고 그리고 교만한, 교만한 자리, 심판 자리에 앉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에서 세게 말씀하셨냐면 그들이 많이 알고 많이 순종하고 잘, 행, 잘 믿음을, 믿음의 행위를 삶을 살고 있지만 그 잣대를 가지고 다른 순종의 사람들에게 적용하고 그대로 따를 것을 주장하는 순간 그는 신앙인의 자리에 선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자리로, 교만한 자리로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 교만과 그리고 위선, 위선, 위선을 해서 심판받은 사람들, 그들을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본문의 말씀처럼 위로의 말씀을 주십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다 내게로 와라. 아무 걱정하지 말고. 그런데 이십팔 절까지만 말, 말씀을 읽으면 어, 너무나 진짜 무조건적인 어, 이거 뭐랄까요? 그냥 모든 게 해결되는 간식이처럼 수틀면 빠고 내가 다 해줄게. 근데 이십구 절을 읽어보면 한 가지 딱 마음에 탁 걸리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단어가 마음에 걸립니까? 이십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그리하면 쉼을 얻으리니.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멍에. 멍에가 뭡니까? 이거 보셨습니까? 우리 시골에서는 멍에 이렇게 소 위에다가 놓고 일을 시키듯 씁니다. 멍에가 좋은 겁니까? 제가 드라마 얘기를 자꾸 해서 미안한, 죄송한데요. 삶의 멍에가 있습니다. 가장으로서 해야 돼요. 그렇죠?
부자 아빠와 가난한 아빠. 제가 아는 Pacific Islander는 어, 이번 주 하루를, 하루에 일하는 시간이 아침 일곱 시에 나와서 그 다음날 다섯 시까지 일했습니다. 몇 시간 일했습니까? 더블 잡을 갖고 있는데요. 오전부터 낮 시간대는 바깥에 페인팅을 하고, 그리고 야간 작업에서는 야간 작업을 하는, 밖에 일하는 스물두 시간 일했습니다. 근데 너무 밝아요. 그 멍에, 삶의 멍에가, 제가 여러분이 전혀 알 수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디테일하게 얘기해 드리면 열여섯 살에 아빠가 됐어요. 근데 그 아이를 포기하지 않고 키우는데 이른 나이에 아빠가 돼서, 지금 사십 대 중반 되셨는데 이른 나이에 아빠가 돼서 그 책임을 다 하냐고. 그러니까 그 친구는 멍에라는 말을 하지 않는데 저는 딱 그거, 아, 이 어깨에 짊어진 멍에가 크구나. 그 멍에라는 단어가 저한테 딱 이게 각인이 되더라고요. 근데 그 멍에를 버겁게 여기지 않더라고요. 자기 딸이 셋인데 딸 자랑 그렇게 하고 너무나 행복한 거예요. 스물두 시간 일할 때, 제가 사실 오후에 같이 일할 때 그 현장에 같이 있었거든요. 너무나 밝아요. 그렇게 음, 저는 상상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목사로서 목회를 하고 또 유학생활하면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흑인 동네 가서 뭐 총이, 총소리가 난무하는 곳에서도 일을 해보고 마약을 공짜로 서비스해주는, 프로모션 해주는 그런 쪽에서 일을 해보고, 저는 되게 고, 고, 고생을 많이 했고 나름대로 인생의 멍에를 많이 가졌다고 생각했는데 스물두 시간 일하신 그분의 모습과 삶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가 만약에 멍에를 지었다면 저는 이렇게 크다고 했었는데 실제로 보니 어, 이만큼이 아니라 한, 한 요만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멍에는 그렇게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이십구 절 말씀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니, 안 맞잖아요. 너는 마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매라. 멍에가 뭡니까? 주님의 온유함과 겸손함. 스물두 시간 일하고 온유하고 겸손한 모습 가지고 있는 사람 많지 않아요.
천국 가는 문이 이렇게 하늘, 천국으로 가는 길이 이렇게 어, 좁은 문입니까? 뭐 좁은 문이긴 하죠. 이렇게 좁습니까? 스물두 시간이요? 그 멍에를 잘 기쁘게 지라고요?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아니요. 멍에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식 멍에를 보면 소가 다 혼자 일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당시의 멍에, 농사짓의 멍에는 한, 한 사람이 지는 멍에가 아닙니다. 커플, 팀워크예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마리 겨리소가 같이 묶어서 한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이 모습을 보시면 준비가 되시죠? 내가 못해도, 내가 좀 힘들어도 옆에 사람이 보조를 맞춰주면 할 수 있습니다. 제 아들, 딸을 보니까 기말 프로젝트 할 때, 그룹 프로젝트 할 때 그 팀 멤버를 고르는데 굉장히 이렇게 예민하더라고요. 못하는 사람과 같이 팀을 맞으면 좋은 성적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함께 멍에를 메고 해야 돼. 분명히 둘이 하면 두 사람 몫이 나와야 되는데 한 사람이 어, 자료조사도 안 하고 writing도 안 하고 전혀 노력하지 않으면 고생만 하고 소득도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말씀의 멍에는 어떤 멍에냐? 같이 가는 거예요. 주의 멍에를 메고 나아가는 거예요. 나의 멍에를 매라는 것은 첫 번째 이미지처럼 내 등에다 전부 놓고 야, 이쪽으로 가, 저쪽으로 가. 뒤에서 예수님께서 마치 주인처럼, 소를 보는 주인처럼 명령하고 오던 그 일만 책임만 부어주는 사람이 아니라 이 이미지처럼 예수님과 함께 가는 거예요. 그 예수님과 함께 가는 것이 뭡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가라는 거예요. 저 사실 이 이미지가 어, 굉장히 상징적인 이미지인데 멍, 사실은 이거는 어떤 분이 만드신 겁니다. 기독교 작가가 이 멍에 두 개의 멍에를 그 모티브를 따와서, 근데 이 멍에를 가지고 이 그림 속의 멍에를 보시면 누가 더 힘을 많이 쓸 것 같습니까? 그렇죠. 사람이, 오른쪽 사람입니까? 예수님입니까? 예수님이죠. 나의 멍에를 매는 것은 나의 멍에를 매는 것은 쉼을 주는 거예요.
내가 더 할게. 너 같이만 있어줘. 이 사실 원어적으로 보면 멍에, 균형 잡다, 연합하다, 짝짓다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같이 했을 때 밸런스가 맞고 연합했을 때 더 힘이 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어떤 분이세요? 멍에를 주고 야 네가 알아서 해가 아니라 주님께 순종하고 그리고 주님께 협력할 때, 주님께 순종하고 협력을 어떻게 합니까? 온유와 겸손을 주님께 배움으로써. 그럼 여러분, 이 멍에를 졌을 때 멍에가 무겁겠습니까? 아니면 가볍겠습니까? 삼 절 말씀 보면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여기 보면 원어를 좀 설명했는데요. 왜? 왜 가벼워요? 왜 쉬워요? 실제로 인생의 짐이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 중에서 인생의 무게가, 삶의 무게가 이렇게 누르시는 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어떤 아는 분은 투자를 잘못하셔가지고 이렇게 부자로 살다가 수십억대 부자로 살다가 지금은 정말 갈 집도 없어진, 없, 없는 상황이고 월급은 다 차압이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 삶의 무게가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삶의 멍에에 대해 얘기를 하시는데 내 멍에, 내 멍에는 가볍고 쉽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로 쉽습니까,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는 게 정말 쉽고 가벼워요? 모든 일이 쉽습니까? 우리 어, 어머님들 자식 교육하는 게 쉽습니까? 양말을 이상하게 벗어놓고 구석에 쳐둔 남편의 버릇이 안 바뀌는 거 쉽습니까? 안 쉽죠? 남편분들 밖에 일하시는 거 쉽습니까? 아이들이 아르바이트 하니까 다른 사람 돈 버는 게 이렇게 힘들구나. 그 삶에 그걸 느끼더라고요. 멍에는 쉬운 게 아니에요. 누구에게나 멍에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멍에라는 말 속에서, 이 쉽다라는 말 속에서 쉽다, 어, 유용한, 가치 있는, 덕 있는, 유쾌한, 다루기 쉬운, 가치 있는 일을 할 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내가 지금 멍에가 가치 있을 때 쉽게 느껴지는 겁니다. 가볍게 느껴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가진 멍에는 누구의 멍에입니까? 여러분 삶의 인생의 멍에가 아니라 주님과 함께 지는 멍에입니다.
이 멍에를 쉽고 그리고 가볍다고 했는데 어, 나 혼자 지는 멍에는 가벼울 수가 없습니다. 한국식으로 지지 마시고 한국식의 그 소의 멍에를 생각하지 마시고 예수님과 함께 지는 그 멍에를 머리에 떠올리시면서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삶의 자리에 느끼는 멍에, 그 멍에가 내 것이 아니라 주님께 가서 주님과 함께 멍에를 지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든 소명교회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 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지쳐 쓰러지기 직전에 우리 삶에 간섭하십니다. 주님께서 피곤하고 지친 세상에 탈진된 우리의 삶을 절대로 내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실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 음성이 우리의 마음속에 심기를 원합니다. 그 음성에 겸손하게 또 온유하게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의 멍에를 기꺼이 지는 우리 모두가 되겠습니다.
아멘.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감당할 능력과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나아갈 때에 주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